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거룩한 새벽의 기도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생명을 건 믿음의 결단으로 주님을 청종하고 그 말씀 앞에 은혜의 새로움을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으로서 역사 회고가 이루어지는 이 장면 앞에 호렙산과 가데스의 불평으로 출애굽 세대의 모든 백성들이 사망한 이후에 모압 평지로 올라가는 여정 안에 새로운 진군을 일깨워주고 그 역사 회고에 대한 의미를 여기 들려주며 4장의 언약 율법에 대한 말씀을 서론으로 열게 됩니다. 신명기의 단락은 이제 5장부터 26장, 28장에 이르는 언약에 대한 상세한 설명에 있습니다. 이것이 여기에 나타난 생사간에 지켜야 될 생명의 율법입니다. 그래서 이 4장 안에 그 중심절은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지요. 이 가데스를 중심한 불평과 불순종과 원망의 세대의 죄악을 같이 짊어지고 나는 들어가지 못하지만 너희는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앞으로 들어가라 일깨워주고 있는 내용이 4장의 장엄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율법의 의미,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은 이것에 달려있다는 이 의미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 점에서 4장은 장엄한 모세 유언적 설교의 핵심적인 가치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4장 1절에 이스라엘아 이제 왜 이제입니까? 오늘이 왜 오늘입니까? 이전에 출애굽 세대는 다 광야에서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쓰러져야만 됐던 거지요. 새로 일어난 광야의 세대에게 이제 너희가 눈앞에 목도한 그대로, 특별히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24,000명에 죽어나갔던 바알브올의 사건을 상기시키며 이제 여기 생사간에 우리 민족과 우리 믿음의 운명이 걸린 지침이 들려지는데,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생사간의 결단이 걸린 중요한 이야기는 결국 규례와 법도 곧 율법을 듣고 가르치라는 거지요. 뭐 하기 위해서? 준행하기 위해서. 준행하기 위해서 듣고 가르쳐야 됩니다. 배우고 가르쳐야 되는 거죠. 들으라로 들려줬던 이 율법의 말씀, 우리가 히브리어로 잘 알고 있는 쉐마, 신명기의 핵심 주제가 들으라라고 그랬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배우고 가르쳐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준행하기 위해서. 실천이 되지 않는 듣고 가르침은 무의미한 겁니다. 그 언약 관계입니다. 만약에 언약을 지키지 못하면 언약의 저주를 받을 겁니다. 눈앞에 보지 않았느냐? 바알브올에서 죽어나갔던 사람들 너희들 기억하고 있느냐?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 애절하고 절절한 우리가 지금 신명기의 말씀을 읽어가고 이 듣고 배우고 가르쳐야 될 이 중요한 내용이 5장부터 28장까지 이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신명기 28장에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언약관계의 삶과 두려운 말씀. 안타깝지만 우리는 복받는다는 28장 1절로부터 14절의 전반부만 읽습니다. 후반부는 3배나 되는 내용인데 읽지 않습니다. 그건 줄도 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좋은 일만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까? 철저히 터지고 배워야 되는 믿음의 현장을 여러분 가볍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과거 구약 성경의 얘기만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오만하게 여겨서 제멋대로 행하는 일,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이 본분을 준행하기 위해서예요. 듣고 가르쳐야 되는 이 이야기, 특별히 히브리어로 라마드라는 말은 배운다는 말과 가르친다는 말을 같이 담아내고 있습니다. 배우는 게 가르치는 겁니다. 왜 배우고 가르쳐야 됩니까? 준행하기 위해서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배우고 익혀서 여러분이 실천할 뿐 아니라 남도 그 말씀 앞에 실천하도록 세워줄 책임을 지금 이 모세는 4장에서 담아내면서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를 여기 위대한 나라, 여기 7절 9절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같이 그 신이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모양으로 큰 나라가 아니고 위대한 나라죠. 위대한 나라입니다. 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언약을 맺은 백성입니다. 위대한 나라입니다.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위대한 나라입니다. 위대한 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과 우리가 그 규례와 법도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나라가 된 겁니다. 이 세상의 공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영광을 지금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이 가슴 벅찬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 그래서 출애굽 19장에서 24장까지 호렙산 계시를 언급하게 되죠. 하나님이 대표적으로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어둠 가운데, 천둥 번개에 존엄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기억하고 우리가 그렇게 위대한 나라로 부름받았음을 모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이 위대한 큰 일, 하나님의 큰 일이죠. 3장 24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려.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이 말씀의 역사 속에 만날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그 영광의 임재를 우리가 기억해 보게 됩니다.
그 영광이 마음이 없이 어찌 예배하는 자가 되고 여러분 어찌 새벽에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나라도 깨어 있어서 한 영혼을 구원하고 살리는 일에 함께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무엇하는 곳입니까? 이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을 잘 듣고 배우고 가르쳐서 준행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지혜로운 백성, 위대한 나라의 공의로운 백성의 모습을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라도 깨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경정 일깨워주는 역사 이야기는 1장 6절에부터 3장까지 보았습니다. 이제 그 역사를 통한 교훈 중에 언약의 말씀의 의미가 뭐냐? 듣고 배워 가르쳐서 준행하게 하는 일, 생명의 운명 지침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짚어가며 기도하는 이유도 우리도 그 말씀을 짚어가며 하나님이여 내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듣고 잘 배우고 가르쳐서 여러분뿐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이, 교회 안에 우리가 섬기는 사람들이 함께 말씀을 배우고 가르쳐서 바른 실천, 천국을 이루어가는 거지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그 나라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지금 여기 우리가 말씀을 듣고 가르쳐서 실천하게 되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모두 공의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 본분이 있다는 거, 그 큰 나라의 지혜, 그 공의로움, 그 위대한 나라로서의 영광을 지금 모세는 자기 백성에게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바알브올의 사건을 보라. 멸망하지 말고 생명의 구원을 외치고 있는데 불 가운데 이렇게 명백하게 임재하신 하나님, 그 앞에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잊지도 말고 떠나지도 말 것을 절절히 호소하는 말씀 앞에 여러분의 믿음의 기도가 은혜 안에 새롭기를 소망합니다.